이런 날씨에는 방한 장비 뭐뭐 쓰나요? 온수 매트 돌리고요. 형제 난로 하나 피고 했었는데, 오늘은 저 뒤에 뭐가 하나 더 추가됐는데, 그거는 나중에 영상에서 확인해 주세요. 예. 자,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딸바보 낚시꾼입니다. 자, 보이시죠? 예. 취급주의예요. 던지지 마세요. 던지면 큰일 납니다. 오늘 장비 리뷰 영상입니다. 오늘 10월 20일이에요. 지난주 영상 여러분들 다 보셨죠? 딸바보 낚시꾼하고 라감독하고 아주 엄동설한에 고생을 했지 않습니까? 집에 와서 우리 회장님하고 말씀을 나누는 과정에서 우리 회장님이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우리 회장님이 좀 더 겨울을 따뜻하게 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겠냐 생각을 해봐라. 그래서 제가 또 이걸 싹 던졌다는 거 아닙니까? 밑밥을. 우리 회장님 덥석 물으셨어요. 네, 이거 100% 내돈내산입니다. 우리 회장님이 크리스마스 선물로 하사하신 제품이에요. 올 겨울을 따뜻하게 나기 위한 무시동히터. 자, 이제 끝난 거예요, 이거. 예? 우리 회장님이 이거 사주셨어요, 이거. 이제 라감독하고 따뜻하게 올 겨울 지내라 이거죠. 저 혼자 낚시 다니면 이거 안 사줘요. 예, 라감독의 공이 큰 겁니다. 예, 짜잔. 이쁘게 생겼죠? 예. 이거 이제 부속품들이겠죠. 저기 들어가 있어, 너. 예. 지금 기쁜 마음에 떨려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2024년형이에요, 이거. 그 연료펌프 소음도 더 줄이고, 예, 머플러, 이거 오토바이 마후라랍니다, 이거. 마후라라는 명칭이 편하죠. 예. 소음도 더 잡았대요. 그냥 대륙의 그 싸구려 마후라라 달라서 소음이 거의 없답니다. 아, 고급지게 생겼어요. 머플러가 아주 고급스럽게 생겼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바람 나오는 구멍이죠. 따뜻한 바람 텐트 안으로 집어넣는. <clears throat> 이게 잡아당기면 늘어나요. 예.
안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세요.
늘리면 계속 늘어나는데요. 좀 힘들어요. 네. 한 1m까지 늘어날 것 같습니다. 아, 리모컨도 있어요. 리모컨. 네. 원격 제어가 되는 거죠. 네. 이제 이거 있으면 올 겨울, 내년 봄까지 뜨끈뜨끈하게 이제, 예? 뜨끈뜨끈하게 지낼 수 있는 겁니다. 이거. 이런, 예? 이런 회장님이 어디 있습니까?
오, 그러셨어요?
일단은 간단하게 언박싱만 했고요. 이거 어차피 다 조립하고 기름도 없어요 지금. 예, 이거 경유 떼는 거래요. 뭐 제 차에 가서 기름을 뽑아올 것도 아니고 나중에 주유소에서 통 갖고 가서 받아오고 그렇게 해서 다 조립하고 현장에서 사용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감사합니다. 따뜻하게 잘 쓰겠습니다. 겨울 낚시 운치 있네요. 자, 그리고 어제 하루 저를 따뜻하게 보살펴준 신무기입니다. 신무기. 아, 악조건이죠. 눈이 이렇게 오고 했는데도 추위를 하나도 모르고 푹 잤습니다. 네. 아주 좋네요. 근데 요즘 소리가 딱딱 소리 들리시죠, 여러분? 이 소리가 많이 줄어드는 신제품이라고 했는데 저한테는 이 소리가 조금 들리네요. 이거는 문의를 한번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신제품이 맞는 건지 부품이 잘못 들어갔는지. 예.